The cat, 고양이, 명사, Julie, 주어, cares, 뭐뭇을 돌보다, 동사. The cat, 그 고양이 명사, Julie, 주어, cares, 동사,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줄리가 돌보는 그 고양이. Have you watched? 너는 본 적 있니? Have 그리고 watched 과거 분사가 합쳐지면 과거에서 지금까지를 포함하는 현재 완료 시제, 현재까지 이어지는 시제 have watched. Have you watched? 본 적이 있니? The cat 명사, Julie cares 주어 동사. 줄리가 돌보는 고양이를 본 적이 있니? Watch는 5형식 동사. 5형식 동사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취하는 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6가지의 형태, 명사, 형용사, 동사의 형태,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 분사의 형태, 현재 분사, 과거 분사. Watch는 5형식 동사로 쓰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 또는 동사 원형의 ing를 취하는 형태의 현재 분사의 형태 두 가지를 취하는 동사. 그러므로 watch 라고 하는 5형식 동사는 The cat Julie cares. 줄리가 돌보는 고양이, 고양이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 하나, 그 자리에는 nod, 고개를 끄덕이다 동사.
5형식 동사 watch. 5형식은 서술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명사 the cat Julie cares. 줄리가 돌보는 그 고양이. Watch 5형식 동사 watch는 watch 목적어 자리에 the cat Julie cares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nod, nod, nod 고개를 끄덕이다 동사. Have you ever 본 적이 있니? The cat Julie cares. 줄리가 돌보는 그 고양이가 nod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본 적이 있니? Have you watched? 본 적이 있니? 라고 하는 경험을 물어볼 때는 과거에서 현재까지를 포함하는 시제이므로 have의 과거 분사, 동사의 ed를 갖추는 과거 분사가 필요합니다. Have you ever? 너는 본 적이 있습니까? The cat Julie cares. 줄리가 돌보는 그 고양이가 nod, 고개를 끄덕이는 걸 본 적이 있니? Watch 5형식 동사로 the cat 목적어 그리고 그 목적어는 명사, 주어 동사 줄리가 돌보는 그 고양이 그리고 마지막 목적격 보자리에 nod 고개를 끄덕이다. Have you watched the cat Julie cares? Nod. 줄리가 돌보는 그 고양이가 nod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것을 Have you watched? 본 적이 있습니까? Have you watched the cat Julie cares? Nod. Come, 함께.
반, 빵. 함께 빵을 나누는 Y, 장소, 곳, company. 함께 판, 빵을 나누는 곳. Company. 함께 밥을 나누는, 이익을 나누는 곳, 회사, company. Com, 함께, 판, 빵을, 니, 나누는 곳, company.